저희가 오늘 함께 읽은 요한일서는 그 쓰인 목적이 특별히 있습니다. 어, 이 시대에 특별히 요한에게 반하는 어떠한 적대적인 그룹이 있었는데, 이 요한은 이 적대적인 그룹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 요한일서를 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칠 절에 요한이 아무에게도 미혹을 당하지 말라고 말한 것은 바로 이 적대자들을 의식하여 그들이 말하는 것에 미혹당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경계하는 이 적대자들은 요한의 공동체 외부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라 공동체 내부에 함께 있다가 의견이 갈라져 공동체로부터 분리되어서 나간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그들이 우리에게서 갔다고 말합니다. 그럼 이 소위 적대자들은 대체 어떤 이유로 함께 신앙을 지키던 공동체로부터 떨어져 나가 이렇게 서로 비난을 주고받게 되었던 것일까요? 요한 공동체는 요한복음의 특별한 사상을 받아 이어오던 공동체였습니다. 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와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신약성경의 복음서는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가 있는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하나로 묶어서 공관복음이라고 부르고 요한복음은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복음이 비슷한 자료를 근거로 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을 집중적으로 조명하면서 공통의 관점으로 본다고 하여서 공관복음이라고 한 것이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사역보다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신성에 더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이시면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 이 두 가지의 극적인 부분을 함께 가지고 계십니다. 인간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는 둘 중에 하나라도 부인하거나 떨어뜨려 말할 수 없습니다.
어, 그런데 공관복음은 예수님의 인상과 신성 중에 인간이신 예수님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고, 요한복음은 인간이신 예수님도 말하는 한편 하나님이신 예수님, 즉 예수님의 신성을 더욱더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요한복음의 사상은 모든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심지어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이전 태초부터 하나님이셨다라는 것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는 삼위일체, 즉 하나님이 세 분이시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지만 이 당시만 해도 아직까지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이 요한 공동체는 너희가 감히 하나님을 두 분이라고 말한다 라면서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고 심지어 이것 때문에 죽임을 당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사상은 거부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 공동체는 예수님께서 태초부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진리를 목숨 걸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들이 지킨 이 진리 때문에 요한 공동체 내부에 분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라는 예수님의 신성을 계속해서 강조하다 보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실 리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다가 더 극단적으로 강조하다 보니 예수님의 인성, 인간이신 예수님을 부정해버리는 지경에까지 이르러버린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시인하지 않는 영, 그리고 요한 이서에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야말로 속이는 자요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고 말하고 있는 적대자들이 바로 오늘 본문 칠 절에서 미혹당하지 말라고 하는 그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똑같은 요한복음의 사상을 가지고 있던 공동체였지만 한쪽이 극단적인 길로 빠지는 바람에 결국에는 분열이 일어나서 공동체에서 나가버린 것입니다. 공동체에서 나간 이 적대자들의 잘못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한 나머지 예수님의 인간적인 부분을 부정한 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죄를 짓지 않았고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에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우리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라고 그래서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는 그들 속에 진리가 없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에서 요한은 이 자신이 적대하는 자들과 비슷한 말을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짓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죄가 용서되었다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다면, 요한이 비판하는 적대자들과 같이 스스로 죄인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인은 죄인인가요? 의인인가요? 종종 교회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하기도 하고 또 죄를 용서받아 구원받았다고도 말합니다. 그렇다면 누군가 저에게 당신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제가 만약 죄인이라고 대답한다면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거짓말이 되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고난도 헛된 것이 되는 게 아닐까요? 반대로 제가 스스로 죄가 없는 의인이라고 대답한다면 일 장의 말씀처럼 제가 죄를 지은 줄 스스로 아는데 스스로를 거짓, 속이는 것이 되며 또 진리가 제 속에 있는 것이 있지 않은 것이 됩니다. 요한이 어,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비판하면서 또 반대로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은 마치 모순과 같아서 우리 스스로 죄가 있다고 말해야 할지 아니면 죄가 없다고 말해야 할지 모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이 요한의 적대자들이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과 또 오늘 본문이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 사이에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스스로 죄가 있다고 고백하냐 아니면 죄가 없다고 고백하냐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또한 이 장 일 절에서 누가 죄를 짓더라도 아버지 앞에서 변호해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계시는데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의 관심은 그리스도인이 죄를 짓냐 안 짓냐에 있지 않았습니다. 즉 요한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가 없는 의인이라는 것을 강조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동안 우리를 죄 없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강조하려는 것입니다.
적대자들처럼 스스로 죄 없는 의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스스로 죄인임을 고백하고 자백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죄 없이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요한의 이런 고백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어, 내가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할 수 없음을 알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비유에서 이 고백은 더욱더 확실해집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의롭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하루는 두 사람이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죄를 짓지 않았으며 이 세리와 같이 죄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데 다른 사람인 세리는 하늘을 감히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기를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였습니다. 요한의 적대자들은 이 비유의 바리새파 사람과 같이 스스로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그들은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오직 세리와 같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사람만이 죄를 용서받을 것이며 죄를 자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안에 거할 것입니다. 요한은 어, 이 적대자들을 그리스도의 적, 적 그리스도라고 표현하면서 맹렬하게 비난합니다. 그들이 이렇게까지 비난받았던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여서 동시에 예수님의 인간으로서 받으신 사역을 부정하였고 또한 스스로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말했기 때문인데, 요한의 이런 비난은 이러한 세상적인 부분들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윤리적인 행동에까지 미쳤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요한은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과 자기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는 적대자들이 의를 행하지 않고 형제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비난합니다. 사실 요한이 이 적대자들을 이렇게 윤리적으로 비판할 때 실제로 적대자들이 부도덕한 짓을 일삼았거나 나쁜 행동, 나쁜 행동을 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그들이 의로운 행동, 즉 선한 행실을 하지 않으며 세상과 이웃에 무관심한 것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신성을 강조하는 적대자들은 그 영역을 자신들과 세상으로 확대하여서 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내가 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자신들 마음대로 해석하여서 마치 자신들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저 천국 백성인 것처럼 여겼고 또 이 땅 위의 모든 것들을 헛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적대자들, 적, 적대자들은 이 땅 위에서의 선한 행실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구원받는 것의 어떠한 면에서도 이 성도들의 선한 행실에 부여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의롭게 사는 것에 무관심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적대자들을 요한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땅에서 살지 않고 저 하늘나라에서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여긴 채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마치 헛된 것으로 여기고 또 자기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한 채로 살아갑니다. 또한 자기는 나쁜 짓을 하지 않았다라는 매너리즘에 빠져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나쁜 행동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심하게 다쳐서 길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그를 보고 그냥 지나쳤습니다. 레위인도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한 사마리아인은 그를 보고 치료해주고 데려가 돌보아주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처럼 나쁜 짓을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는 계명을 지키면서 하늘의 일을 더 중요시 여겼고 결과적으로 세상의 일에는 무관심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친 사람을 보고 도와주었던 사마리아인이 참된 이웃임을 말하며 나쁜 짓을 하지 말라도 아니고 세상 일에 무관심하라도 아니고 적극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요한공동체의 적대자들은 죄를 짓는 것과 의를 행하는 것 둘 모두를 세상의 일로 보고 무관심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요한은 분명히 말합니다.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과 같이 의롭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정의를 사랑하시고 불의를 싫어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활절 셋째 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약한 자를 도우시고 또 우리 죄를 위하여 인간의 육신으로 고난받으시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이 세상의 헛된 것으로 여겨지지 않고 우리가 본받게 하셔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